나의 이공이삼 에이티즈 썸멤을 비밀리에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부터 눈을 뜨고 썸멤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또 내가 하니까 또 기분 이상하네, 오랜만에.
아, 난 진짜 난 안 되면 서운할 것 같아.
야, 뭐 환승연애야?
자, 골랐습니다.
네, 이게 그, 그 비지엠이에요.
눈 언제 떠요?
아직이요, 아직이요.
예, 저는 요즘 이분한테 좀 끌리더라고요.
저 진짜 서운할 것 같아.
아, 티내지 마세요.
아무튼 저는 골랐고요. 다음 민기 씨.
디제이분들 눈 감고 계신 거예요?
어, 네, 저희, 저희도 참여하는 거기 때문에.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무슨 반응이지, 이건?
뭐야, 무슨 반응이야?
다음 여상 씨 눈을 떠주시고요.
네. 저는 누구를 골랐냐면요.
어, 뭐지?
어, 지금 돌랑이의 환호가 네, 엄청 큽니다. 자, 누굴 골라주셨을지.
네.
자, 다음 우영 씨한테 넘겨드릴게요. 자,
너 가마 강여성.
어, 눈 뜨시면 안 돼요.
나 감고 있었어.
아, 부담스러워서 못하겠어요.
아, 우리 에이티니가 더 좋아해 주시네. 어, 돌랑이 여러분의 환호가 아, 아. 엄청 큽니다. 자, 다음 과연 성화 씨는 어떤 멤버를 골라주셨을지.
아, 하지 말라니까 진짜. 미치겠네.
자, 진짜 골라주셨나요?
네.
네, 그러면 눈을 감아주시고 다음 멤버에게 넘겨주세요. 약간의 좀 힌트 같은 것도 얘기해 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 첫 선택이 끝까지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편하게 지-, 지금의 마음을.
음, 그럼요. 어차피 바뀌어도, 네.
오, 짱 맛있어.
이러세요. 이렇게요?
다들 눈 감고 있는 거죠?
아, 산아.
네, 눈 감고 있어요.
아, 아, 쏘리. 죄송합니다. 아, 보자, 보자.
아, 아직 안 골랐어요?
아, 역시 형밖에 없지? 우리 housemate 역시.
저 올랐습니다. 다음 넘길게요.
네, 골라주셨습니다.
종호.
네, 다음 종호 씨.
역시.
오, 네, 이분을 골라주셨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눈을 감아주시고요. 다음 쭝디 골라볼게요.
아,
골라주셨나요? 와.
아, 역시 맞지? 아.
자, 그럼 여기까지! 네, 모두 눈을 떠주시고요.
어,
네, 저부터 이 멤버를 썸멤으로 선택한 이유를 네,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어, 요즘 이 멤버, 그냥 저만의 그런 일방적인 그런 끌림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어.
약간 근데 약간 좀 그렇다잉?
왜요? 느낌 이상해요?
달달하다. 어.
네, 약간 좀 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민기 씨는요?
저는 제가 한 번 좋아하면 계속 좋아하잖아요.
간단하게.
그 채시도 지금 거의 십 년째 좋아하고 있고 그런 느낌이죠.
아, 오래오래.
네, 네.
좋습니다. yeosang 씨.
어, 저는, 아, 이게, 이게 되게 모르게끔 얘기하려니까 진짜 어려운데, 네, 그냥 뭐, 저도 이제 뭐, 좋으니까, 정말 아끼는 멤버니까, 저도 그 멤버가 알게 모르게끔 잘 챙겨주고 있죠.
고마워.
네, 그렇습니다.
음, 알게 모르게 잘 챙겨주는 멤버다. 자, 다음 wooyoung 씨.
저도 혼잣말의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는 사람.
저도 어, 이미 확인을 했고요.
네.
그 사람도 저를 뽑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알겠습니다. 네, 다음. 네, seonghwa 씨.
전 요즘 이 친구의 모든 행동이 다 이뻐 보여요. 네.
오.
그냥, 그냥 뭐만 해도 귀엽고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행동하지? 하면서 약간 좀 되게 귀여운 면이 많은 것 같아요.
종호구나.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san 씨.
저는 되게 헷갈리게 하는 걸 싫어해가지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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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봤다고, 이거.
네.
아, 내가 봤을 때는 그 환승연애 보신 것 같아.
저는 헷갈리게 하는 걸 싫어해서.
오케이.
네, 다음 종호 씨.
근래에 저에 대한 걱정과
음.
나다.
난데?
마음을
나다.
나다 이거.
이거 나다.
넌 나를 아예.
지나다니면서 표현을 해준 사람입니다.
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쭝디.
저는 어 사실 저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그 정말 최근 버전이에요.
아이, 깜짝이야.
그러니까 저한테 막 그렇다고 뭔가 막 이렇게 뭐 뭔가 시그널을 주고 받았다기보다는 제가 좀 뭔가 공감을 할 만한 일들이 많았고,
네.
어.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이 분에 대해서 제가 약간 이거는 호감도 호감인데 약간의 이제 좀 약간 살짝의 이제 제가 되게 오 대단하다라는 느낌을 좀
음.
오.
많이 느끼고, 그리고
오.
종호다, 종호.
이제 그- 그것도 있고 그 이 친구가 하는 행- 모든 행동들이 요즘에 어 좀 되게 그전 그전과는 다르다.
음.
그래서 어 뭔가 좀 그 같이 있으면서 되게 마음이 좀 편해지고
오.
어,
이거 좀,
어,
자꾸
이거 좀
대, 대,
귀담아 듣게 되고.
엄청난 칭찬인데?
편안했어?
예, 그리고 오히려 그 귀담아 듣다 보니까 가끔씩 이제 한 번씩 조금 약간 이제
내 삼자 입장에선 종호야.
나잖아.
아, 너 아니야, 종호야.
이제 약간 충, 충돌 아닌 충돌을 해도
어.
삼자 입장에서 보면 종호.
어, 이 친구랑은 이게 좀 되게 편한 지금 상황이에요.
어, 되게
오, 야, 이거,
나야. 이거 나야.
디테일하네요.
이거
또 나야.
어.
지목당하는 사람 꽤 기분 좋겠는데?
그니까요.
이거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약간?
아, 이렇게 디테일하게, 네, 알아봤고요.
정우 형.
네, 이제 나의 이렇게 썸멤을 골라봤는데, 썸멤을 바꿀 수 있는 환승항구에 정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환승항구.
오.
네, 에이티즈 멤버들이 직접 들으면 마음이 움직일 것 같은 환승 멘트를 정해주셨는데, 민기 씨부터, 그러면 민기 씨가 듣고 싶은 멘트부터 공개해주세요.
네.
넌 내 거 중에 최고.
오.
어, 넌 내 거 중에 최고.
나 이거 민기한테 이걸 해서 민기를 설레게 하고 싶다.
이거 없으면 너무 힘든데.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네, 산 씨.
산 씨.
네.
헷갈리게 하기 싫어하는 산 씨.
민기야, 넌 내 거 중에 최고야.
어.
탈락.
아, 탈락.
저, 저도 한번 할게요.
윤호 씨, 윤호 씨, 윤호 씨.
민기야.
합격.
아,
어, 여기도 헷갈리게 안 하네요. 어, 민기야로 합격했어요.
넌 내 거 중에 최고인 거 알지?
합격.
응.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못 끼겠는데, 여기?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네, 네, 종호 씨. 도전.
형을 위해서 준비한 게 하나 있어.
오, 형이라 불러줬어요. 합격.
한번 <laughs> 들어볼 생각 있어?
오케이.
형이라 불러.
넌 내 거 중에 최고. 내가 사는 모든 것 중에 최고.
뒤에까지 불렀어. 탈락.
아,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못 듣게요.
네.
자,
우영 씨 멘트 공개해 주세요.
저는 멘트가 아니에요. 행동이에요.
어, 좋아요.
아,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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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있어요. 저 있어요. 저 최산, 정우 형 항상 음식 먹을 때, 뭐 밥 먹을 때, 오마카세 사줄 때 항상 전화해서 물어봅니다. 혹시 오이 들어가나요?
어.
아, 오이 쓰시면 혹시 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되게 좋아한다.
네.
아.
그리고 김밥도 오이 들어가 있으면은 어, 오이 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드리고요. 네.
저 정도는 기본이지.
네, 우영 씨, 저도 항상 음료수 마실 때 사이다 고르는 거 아시죠?
네, 사이다는 기본이죠.
네, 우영 씨 먹, 먹는 취향에 따라서 내가 네.
맞죠.
아시죠?
우영아.
이런 거요, 이런 거. 뭐야, 아, 싫어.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엠.
hongjoong 씨, 우리 토파즈.
네, 이거 이거 사, 상황 이 상황이 있어야 돼요.
어?
네.
이제 우영 씨가 저한테 이제 밥을 먹을 거냐고 물어봤습니다.
무슨 상황인가요? 네. 어, 네, 밥을 먹을 아, 한번 물어봐 주세요.
밥을 먹으면 네.
밥 먹을 거야?
아니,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나중에 먹으려고.
왜?
하고 이제 우영 씨가 포케를 시킵니다.
아, 네, 시켰어요.
포케를 시켰어요. 포케를 시켜서 제가 갑니다.
어, 네.
뺏어 먹습니다.
아, 뺏어 먹어요.
네, 뺏어 먹고 뭐?
저거지.
왜?
이게 매력이지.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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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닌데?
왜?
이거 그거 아닌데?
뭐?
그런 느낌 아닌데?
왜?
저건 폭중이 아니야?
하나 더 시키면 되잖아.
오.
뭐.
이거 그런 느낌 아닌데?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
아, 그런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어, 저건 폭중인데?
애정 표현.
네, 왜냐면 좋아하는 거나 싫어하는 걸 알고 제가 싫어하는 걸 잘 챙겨줘요.
아, 싫어하는
네. 네, 네, 싫어하는 걸 정확히 알고 챙겨줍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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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하는 걸 알고 정확히 챙겨줘요.
그런 거였구나.
우영 씨, 맞잖아요.
어,
아, 그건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건 맞아요.
싫어하는 걸 제가 정확히 챙겨줍니다.
네.
어, 이렇게 우영 씨 네, 마음을 확인해보는 시간을
네.
천재다.
가져왔습니다.
네, 그럼요.
네, 다음 seonghwa 씨.
싫어하는 걸 잘 챙겨줘야 돼요.
네. 공개해 볼게요.
전 뭐 간단합니다.
야.
어, 박최. 왕자병이에요?
아, 근데 이거 멤버들한테 들으면 더 기분이 좋아요.
아, 성화 씨.
저는 진짜 예?
아, 최고로 잘생겼네요.
아,
아, 오늘 저는 정말 잘생겼네요.
어, 성화 오늘 최고로 잘생겼는데.
아, 그러면 아니, 아, 예, 이런 식으로 한 명씩 네, 도전해볼까요?
최고로 잘생겼는데?
네, 제대로, 제대로.
네, 저 해볼게요.
오케이.
네, 민기 씨.
저는 진심으로 잘생겼다는 거 알죠?
그렇죠.
네, 받아들이세요.
네.
저도 있습니다.
약간 아, 약간 이거 좀 심쿵하는데요.
뭐 끝난 거예요?
아, 네.
네.
저도 있습니다.
네, san 씨.
아니, 성화 진짜 요즘 진짜 잘생겼어요.
음.
그래서 너,
저 할게요.
아, 네, 아, 그렇다는
너 탈락.
저 할게요.
네.
wooyoung 씨.
박성화.
음.
너가 내 늑대의 유효 강동원이고.
와.
너가 내 신세계 황정민이고.
어? 어? 그거 이제 결이
좋아, 좋아. 아, 나 좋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요.
팬이야, 팬이야.
나 좋아, 나 너무 좋아.
아, 팬,
너가 내 신세계 이정재고. 너가 내 놈놈놈의 정우성이야.
오.
넌 무슨 놈이야?
이상한, 이상한.
이상한 놈이야?
너밖에 모르는 놈.
오, 알겠습니다.
완벽히 잘 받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놈.
이놈. 아, 이거 좀 마음이 좀 흔들리는 부분이 많네요.
좋습니다. 아, 네.
성화 씨의 마음을 들어봤고요.
네, 그럼 이제 san 씨 한번 볼게요.
아.
오.
산아, 난 네 거야.
아, 산아 난 네 거야.
아, 넌 내 거야도 아니고 난 네 거야.
난 네 거야.
아, 나,
와, 이거 진짜 도전하기가 엄두가 안 난다.
난 안 할래.
너무 싫은데?
난 안 할래.
나 안 할래, 저도.
어, 다, 다 지금 포기하고.
아, 나 할게요.
아, 네, 성화 씨 합니다.
산아, 난 내 거야. 네 거 아니야?
아, 맞네. 아, 이, 이,
어, 내 거야.
내 건 내 거.
아, 그럼 사실 제가 도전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laughs> 아, 나 진짜 산이한테 이런 거 못하겠다.
hongjoong이 과연 저희들이 낯간지러워서 이런 거 못하거든요.
자. 네, 아, 저희 진짜 못해요.
그거 알기 때문에.
어, 어, 기대가 되는데요, 그래도. 네.
산아. 이 형은 네 거야.
너. 근데 진짜 이거 낯설다. 근데 좋다.
가져가.
어, 좋네.
가져가.
좋아. 아, 좋아.
저도 웬만해서 하고 싶거든요. 어, 너무 힘드네요.
저도, 저도
아, 민기 씨가 한번 해보시죠.
오, 저는 싫어요.
아니요, 해야 돼요.
전 싫어요.
아니요.
아, 아 그러면 아 민기 씨 하면 저도 할게요.
네, 민기 씨 할게요.
네, 민기 씨.
오케이.
아, 산아, 내가 얘기할 게 있는데.
어.
오, 드라마 같아.
나 네 거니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써.
오. 쓰네요. 어, 하고 싶은 대로.
지금 바퀴로 바닥을 쓸고 있거든요.
모자 써도 돼요. 모자 써도 돼요.
<laughs> 네, 좋습니다. 한국 표시를 하셨기 때문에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네, 종호 씨.
네, 다음 종호
저는 간단합니다.
네, 간단하게 해주세요. 아, 또 진짜.
뭔데?
야, 진짜.
진짜 최종호 맞춤형이다, 이거는.
우와.
종호야, 종호야. 계좌번호 보내.
오케이.
종호야.
네. 보내기만 해.
종호야. 끝나고 톡 한번 확인해봐.
아, 오.
카카오페이.
종호야, 난 이미 있어.
안 돼?
나는 얘기했지. 너가 필요할 때 얼마든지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다고 얘기했지.
종호야, 계좌번호 보내. 형이 맛있는 거
이거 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종호야.
재밌잖아,
어.
형은 매일 밤 열한 시마다 자동이체 걸어놨어.
오.
얼마?
어, 진짜로? 얼마?
얼마?
일 원씩?
널, 널 사랑하는 만큼.
자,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쭝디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쭝디의 멘트는?
아, 난 저는 이거는 그 창의성이 좀 필요합니다.
어.
어, 네.
여러분들의. 짜잔.
어?
아, 저 안에 채워야 돼.
아, 채워주시면 돼요.
어.
형, 형, 나랑 테니스 하러 갈래요?
음.
아, 너무 좋죠. 테니스 진짜 좋아요.
어,
테니스.
근데 너무 못 쳐.
아, 그렇긴 해.
<laughs> 장난, 아, 장난이고.
약간
네, 테니스 치러 가죠. 조만간 갑시다.
테니스 좋아요.
네, 활동 끝나고.
테니스 좋아요.
아니면 형, 어, 그냥 나랑 평생 함께 할래요?
오! 형!
네?
결혼해라.
형!
결혼해.
평생 제 리더 해줄래요?
오.
캡틴.
형.
어.
저랑 인생에서 꼭 필요한 사이 할래요?
오.
형.
형?
나랑 친구 할래요? 맞지? 아, 죄송합니다.
형,
싫대요?
진짜.
형. 형이거든요, 성화 형. 이제.
응, 맞지.
맞습니다. 아, 뭐, 뭐 할래요?
어.
아, 이거 다 해봤고요.
빨리 확인해보죠.
저, 네, 저도 아직.
아, 윤호 씨.
어, 윤호 씨, 어, 윤호 씨 네.
예, 윤호 씨.
네가 내 곁에.
야, 윤호야! 네가 내 곁에 있어서 고맙다.
윤호야, 네가 내 곁에
애교가 붙어야 돼요.
아, 근데 뭔가 약간 보이는 라디오다 보니까 약간 애교도 조금.
음.
어.
음.
이 형 갑자기
조용히. 어디서 난 거야, 갑자기?
오, 잘 어울려.
윤호야, 네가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어, 네.
네, 저는 진짜 윤호한테 매번 이 얘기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도전자가 많아지고 있어요.
네.
왜 이렇게 화가 났어?
화 안 났어.
저 먼저 할게요.
너 먼저
어, 네, 우영 씨.
윤호야, 내 인생에 있어서 정윤호는 너 하나야.
그럼 둘이
그치.
그러면 하나,
얘가 하나지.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아니, 동명이인 분들 계시잖아요.
아, 인격체가 얘 하나잖아.
정윤호는 내 인생에서 너 하나고 사랑해.
어, 알겠습니다. 아,
윤호야.
san 씨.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어요. san 씨.
윤호야. 내 곁에 있어줘서 정말 고맙다.
어, 잘한다. 어, 귀엽다, 귀엽다. 어, 귀엽다. 인정, 인정.
진짜 고마워.
어, 귀엽다.
<laughs> 귀엽다.
자, 잘했어요.
재밌어, 재밌어?
모자가.
모자, 모자가.
네가 내 곁에 있어서 고마 고마 고마.
귀여워.
아, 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아,
어,
보도록
이렇게까지.
좋은데요?
하겠습니다.
아, 어, 제 마음이 조금 흔들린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네, 이제 멤버들의 환승 멘트를 듣고 정말 마음이 움직였는지 나의 에이티즈 썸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모두 눈을 감아주시고요. 제가 이걸 통해서 마음이 좀 바뀌었습니다. 아, 처음에는 요즘 기준으로 할라 했는데 아무래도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호.
자, 저는 사람은 늘 한결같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자, 이제 다음 멤버 san.
다음.
seonghwa.
아, 저는 후회하고 있어요. 지나쳤던 그분의 마음을요.
뭔가 탄성이랑 함성이 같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그럼 다음 이제 wooyoung.
거기 있지?
<laughs> 뭐예요?
뭘 때려 자꾸.
아.
어?
좋습니다. 자, 다음 멤버는요.
하, 원래 마음이 흔들리지가 평소에 잘 안 흔들리는데 이번에는 조금 흔들렸던 것 같아요.
어, 오! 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민기, 아, 미, 아, 마지막 아니죠. 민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내가 좋아하는 감정은 그럴 수 있다. 근데 상대방이 굳이 나를 좋아해주지 않아도 된다. 내가 좋아해서 행복하면 그걸로 된 거다.
오.
좋습니다. 마지막 yunho 씨 가볼게요.
아, 진짜 어렵네요.
진짜 어려운 결정. yunho 씨의 선택은? <laughs> 어, 정했나요?
네, 정했습니다. 아, 너무 어렵네요. 자, 이제 모두 눈을 떠주시고요.
아.
자, 사랑에, 좋아해, 애정에 나열하기도 벅찬 감정을 선사하는 에이티즈 멤버들의 사랑의 화살표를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호명하는 멤버들은 무대로 나가주시면 되는데요. 아, 지금 네 분이 지금 무대로 나갈 거예요.
어우.
아, 진짜 정우 형, 씨.
맛있니?
네.
와.
<laughs> 정우 형, 이렇게 나왔다 이거지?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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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윤호 씨, san 씨, 우영 씨, yeosang 씨 이렇게 나갈게요.
어, 알겠습니다.
우영산, 윤호, 여상?
네, 이 네 분 사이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어.
네.
hongjoong이 형 눈빛이 너무 무서워.
정우 형, 정우 형.
너 왜 그랬어, 너?
홍중이 나 일단 숙소 가면 죽었다.
네.
너 마지막에 바꿨지?
아, 네, 정우, 정우 형 맞춰주겠다고 바꿨는데, 아.
홍중이에서 바꿨지? 그러니까 딱 봐도 이게 나쁘네, 우영이가.
아, 난 요즘 종호가 좋아. <laughs>
저는 두 번 다 형 뽑았어요.
아, 그래?
네.
미안하다.
아, 까비.
네. 아, 부럽다.
자, 네, 무대로 나왔습니다.
아, 마시, 아쉽다.
네.
네 분이서 이렇게 서주시고요.
네.
아, 이렇게 사각형으로 서주세요. 그렇게 말고, 네, 이렇게 사각형으로 서주시고, 이제 한 걸음씩 갈 거예요.
사각형으로.
자기 눈 감아주시고요, 네 분은.
아, 네.
지금 각자 자기의 그, 자기가 고른 사람의 방향을 찾아, 확인하세요.
네. 아, 아, 그 자기가 고른 멤버한테 가면 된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다 눈을 감아주시고, 자기가 고른 멤버 쪽으로 한 걸음씩 가겠습니다. 네. 자, 눈 감아주시고요. 자, 윤호 씨부터 한 걸음 갑니다. 윤호 씨, 한 걸음.
한 걸음.
과연 어디로 갈지? 오, 이쪽이군요. 자, 그러면 사랑해 말하면서 가야 됩니다. 자, 윤호 씨 사랑해 해주세요.
사랑해.
자, 그럼 사랑해 말하면서 san 씨 한 걸음.
사랑해.
어! 자, 이제 <laughs> 우영 씨 사랑해 하면서 한 걸음.
야, 이거 뭐야? 사랑해.
어! 자, yeosang 씨 사랑해 하면서 한 걸음.
이거 마지막에 뽑았던 거죠?
네.
사랑해.
<laughs> 아, 요렇게 되는 거군요. 자, 그러면 한 걸음씩 더 가보겠습니다. 아, san 씨부터 한 걸음 다시 가볼게요.
아.
좀 크게 가겠습니다. 사랑해 하면서 하나, 둘, 셋.
사랑해.
자, 이제 yeosang 씨 갈게요. 하나, 둘, 셋.
사랑해.
자, 앞에 있는 분의 얼굴을 확인해 주세요. 두 분 살짝 빠져주시고요. 자, 윤호 씨와 우영 씨 가보겠습니다. 윤호 씨 사랑하면서 한 걸음.
넌 내 거야.
사랑해.
자, 우영 씨. 본인 앞에 있는 사람을 안으면서 사랑해 한 걸음 가겠습니다.
사랑해.
<laughs> 좋습니다.
아, 이렇게 둘이야?
네, 이렇게 둘둘 짝이 되었습니다. 네, 여기 앞에 있는 커플 아이템을 이제 착용해주시고 돌랑이들에게 해줘보겠습니다.
아, 너무, 아, 너무 덥네요. 아,
종호 씨 쳐다보지 마세요. 아, 나 종호, 종호 좋아하는데.
아, 아쉽네.
뭐 할래요,
그러니까 아쉽네.
아, 부럽구만.
저는 근데 애초부터 윤호 이거예요.
네.
저는 애초부터 윤호였어요, 쭉.
아, 까불었네요.
아, 진짜로?
네.
와.
네, 저도예요.
진짜 너무하다. 자, 우리 돌랑이들 앞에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출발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출발.
어, 결혼 축하해! 아, 축하해. 네. 축하해. 오래오래 싸우지 말고. 오래오래 행복해. 행복해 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래오래 가란 말이야, 오래오래. 네. 오래오래 행복해야 돼. 오래오래. 아, 네. 쳐다보지 마세요. <laughs> 네, 좋습니다. 평생 가세요. 네, 평생 가세요. 자리로 돌아와 주시고요.
아, 네네.
네, 우리 그 이유를 좀 들어볼게요.
자, 이유 좀 들어볼게요.
오글오글.
네, 윤호 씨, 우영 씨 뽑은 이유가 뭔가요?
어, 저는 처음부터 이제 이번 썸멤을 우영이로 뽑았는데, 어, 요즘에 너무 저를 칭찬 가도, 감옥에 많이 가둬줘서 자신감도 많이 되찾은 것 같고, 우영이가 많이 좀 어필을 하더라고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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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으로도 거기 계속 계시길 바라겠고요.
네.
네. <laughs> 자, 우영 씨는요?
진짜 너 진짜 나빴다 근데.
아, 예, 마이크로 얘기해 주세요.
저는 그 진짜 요즘에 윤호가 너무 이렇게 잘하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원래 사이는 원래 워낙 좋았고 어 이제 이 투정의 힘을 발휘할 때가 온 것 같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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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 토파즈를 잠시 좀 내려놓고 예, 투정으로 이제 힘을 한번 쫙 발휘할 때가 됐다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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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삐지셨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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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전혀 그런 게 세계 없고요. 저는 삐진 건 아니고요.
아니었어요?
네.
저는 좀 약간, 약간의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긴 해요.
어이가 없다. 좋습니다. 여상 씨랑 san 씨 거 들어볼게요.
어, 네. 어, 두 분도.
네, 정말 전 성덕이 된 기분이고요. 오늘 정말 편하게 발 뻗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여상 씨는요?
아, 근데 저도 이제 뭐 이제 산이를 이제 고른 이유가 이제 평소에 산이가 되게 그래도 되게 표현을 많이 해줘요. 전, 제가 이제 저는 이제 표현이 좀 서툴다 보니까 저는 이제 막, 막 이렇게 막 좋아한다, 뭐 사랑한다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평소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주는 <laughs> 산이한테 항상 고맙게 생각을 하는 마음으로 네, 뽑아봤습니다.
네, 여기서 지금 꺼다 놓은 보리자루가 된 두 분이 계십니다. 네, 성화 씨는 <laughs> 여상 씨를 뽑고 윤호 씨를 뽑았는데 두 분 다 이제 각자 커플이 되셨네요.
아.
네.
부럽습니다.
아, 근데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제가 마지막에 골랐을 때 진짜 세 개 중에 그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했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성화 씨랑 민기 씨랑 우영 씨였어요.
아, 근데 민기 씨도 윤호, 윤호, 윤호 씨, 윤호 씨를 뽑았어요.
네.
어, 네.
민기는 늘 변함없거든요.
네, 네, 저 이천이십삼 년 버전이니까.
네, 민기 씨 기분은 어떠신가요?
또.
뭐 아무 생각 없는데요?
아, 좋습니다. 성화 씨는요?
아, 마음이 아프지만 전에 제가 했던 건 잘못이 있기 때문에
아, 나
네.
받아들이겠습니다.
아, 종호 씨 일단 제가 죄송합니다.
예, 저는 한결 같았습니다.
아, 저 몰랐어요, 진짜로.
일방적인 마음이어서.
저 한마디만 하면 되나요?
네.
네.
에이티니 그 저번 썸맨도 hongjoong 형이 저 뽑았거든요. 김홍중이 두 번 매달린 사람입니다.
아, 근데 저는 진짜
저거 노린 거 아니야? 지금까지 빌드업한 거 아니야, 설마?
아, 너 진짜 당했다.
아, 형 진짜 당했네.
제대로 당했네.
그러니까.
김홍중이 두 번 매달렸.
여우야, 여우야, 여우야.
진짜 양아치네.
뒤끝 없기다 우리 숙소 가서.
네?
숙소 가서 뒤끝 없기다.
아니, 그러시.
자존심 상해하지 마. 두 번 매달렸다고.
그러시던가요?
나 아무 생각 없는데?
아, 그래? seonghwa 형 미안해.
아우, 괜찮아, 괜찮아.
아, 그렇네. 아, 네, 그, 그러세요.
네.
I gave a second chance to Cupid. 널 믿은 내가 정말 stupid. 보여줄게 숨겨왔던 love is it real. Cupid is so dumb.